자, 158페이지 197번. 자, 요거는 별표 치세요, 언니. 지금 여기에 해당되는 문제는 97, 98, 99는 되게 중요해. 별표 치시고요. 자, 요것이 만나지 않도록 한다라는 얘기인 거야. 일단 요런 형태 나오면 뭐 하자 그랬지?
분리.
아, 그렇지. 분리요. 맞았어. 자, 그러면 y는 x 플러스 1 들어가고요. <clears throat> 이렇게 들어가요.
네.
맞았어. 자, 그 다음에 그러면 1 플러스 마이너스. 자, 요렇게 들어가야지.
네.
맞지? 아, 그래? 그럼 얘랑 얘가 어때야 된다고?
같, 아, 네.
안 만나, 아니, 같은 게, 네네네네네네. <laughs> 문제 다시 봐. 그렇게 들어갔을 때 걔가 뭐 해야 돼?
네.
만나지?
않도록.
그렇지. 만나지 않아야 돼. 어, 그래? 만나지 않아도 돼. 얘가 만나지, 언니 이거 되게 중요한 거 하는 거야, 지금?
네.
만나지 않아야 돼? 알았어. 일단 나 잘 모르니까 요거 그래프 한번 그려볼게. 모르겠어요. 그래. 그러니까 항상 내가 수학을 시각화 시키는 거 굉장히 중요하다 그랬지. 눈에 보이게. 그냥 똑바로 본다. 어? 보이게 이게.
네.
얘는 그럼 마이너스 1 들어가죠?
네.
점근선이. 그 다음 뭐야?
네.
1이죠?
네.
y의 점근선이. 그리고 얘가 마이너스잖아. 그러면 어떻게 형성이 돼? 요렇게 들어갈 거고. 그지?
네.
얘가 0이면 마이너스 2니까 여기 마이너스 2 들어갈 거고. 맞지?
네.
얘가 0이면 어떻게 들어갈지는 몰라. 요렇게 들어갈지 요렇게 들어갈지 모르지만 y가 0이라고 한번 하면은 x 플러스 1은 3인 거가 1인 거잖아.
네.
X 플러스 1은 3이죠. x는 2 나오네?
네. 네.
맞죠? 아, 그러면 얘가 2인 점을 지난다는 얘기지. 그래프가 요렇게 들어간다는 얘기. 이제 여기까지는 됐어.
네.
아, 자, 그랬는데 문제는 뭐냐면, 자, 요 해석. 반드시, 아, 얘가 기울기가 우리가 m인 건 알겠어. 근데 그 m에 따라서 값이 왔다 갔다 하잖아. 근데 문제는 뭐냐면 얘는 기울기에만 영향을 주는 게 아니라 여기에도 영향을 주는 거 아니야?
아, 네.
그치? 그럼 아우, m이 되게 불편한 존재네?
네.
어우, 이거, 아, 그치? 그럼 m을 어떻게 해?
네.
그냥 묶어버려.
아, 네.
그래서 m을 묶어버리면 mx 플러스 1 플러스 이렇게 들어간다고.
네.
그치? 그러면 얘는 뭐야? M에 상관없이 반드시 x는 어느 점을 지나?
네.
마이너스 y는 1.
마이너스 1. 1.
즉 m에 상관없이 마이너스 1,1을 지나요 라는. 이해돼요?
네.
맞았어. 아, m에 상관없이 마이너스 1,1을 지나요? 아, m에 상관없이 마이너스 1하고 1이란 점을 지나요? 뭐가요? 이 그래프가.
네.
맞아? 근데 얘랑 흰둥이랑 노랭이가 만나면 돼, 안 돼?
네. 안 돼요.
안 돼요. 맞아. 그지? 근데 언니 요렇게 되면 만나는 거 아니야?
네.
맞아요. 어? 요렇게 되면 안 만나는데 그렇게 되면은 그러면 얘 어떻게 되지? 얘 여기 요런 식으로 되면 어때? 안 만나는 거 아니야?
네.
요렇게 되면 안 만나는 거 아니야?
네.
그치? 그럼 여기서 아, 그러면 m은 이런 식으로 만약에 이렇게 됐다 치면 얘는 뭐야? 오른쪽 위로 올라가지.
네.
그러면 기울기가 어떻게 돼? M이 0보다 커요.
커요.
그렇지. 양수예요.
네.
얘는 근데 반드시 뭐 이어야 한다고? 안 만나야 된다고.
네.
그러면 양수 되면 되지.
네.
근데 m이 뭐여도 m이 2인데 뭐야?
아, 네.
0이지? 0이어도 만나 안 만나?
안 맞네.
안 만난다. 이렇게 되는 거야.
네.
됐어요?
네.
그런데 여기까지 마이너스로 오는 순간 만나게 되죠.
네.
그래서 답은 이렇게 된다. 이해돼요?
네.
중요합니다.
네.
자, 그 다음에 198번. 그럼 같은 패턴의 문제겠죠, 언니?
네.
자, 요렇게 들어갔을 때 y는 얘가 한 점에서 만나도록 이라고 얘기를 했어. 아, 언니 별표 쳤죠?
네.
별표 치는 굉장히 중요해요. 한 점에서 만나? 한 점에서 만나? 그럼 아까 우리가 했을 때 얘는 안 만난다고 했으니까 그냥 요렇게 해주시면 됐어. 그지?
네.
물론 얘를 판별식이라는 애를 써서 해도 되는데 이런 케이스가 그렇게 쓰는 게 좀 편하죠. 한 점에서 만난다. 그러면 얘랑 얘랑 교점을 갖고 있다는 얘기 아니야?
네.
맞지? 교점을 갖고 있어. 마이너스 x분의 3 플러스 3하고 3x 플러스 a하고 교점을 갖고 있어요, 아니야?
네. 네.
그러면 얘는 양변에 곱하기 x 해주면 맞네요?
네.
3x 제곱 플러스 ax 얘 들어가면 넘어왔다 쳐봐.
네.
플러스 3 마이너스 3x는 0 요거 나오겠죠.
네.
그러면 3x 제곱 플러스 x a 마이너스 3 플러스 3은 0 요거 나오겠지.
네.
그러면 얘가 만난대. 교점이래. 근데 한 점에서 만난대. 그럼 판별식 D가 뭐가 돼야 돼?
0.
Good!
네.
판별식 D가 0. 그치? 그러면 얘는 요걸 보면 되지.
네.
a 마이너스 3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4 에이씨 얘가 0.
네.
맞나요? 자, 그러면 a-3의 전체 제곱은 3, 3, 5, 9, 4로 36 들어가고요. a-3은 플러스 마이너스 6 나오죠. 맞죠?
네.
a는 플러스 마이너스 6에다가 플러스 3 들어가죠?
네.
a는 그래서 플러스 되면 9 나오고 마이너스 되면 마이너스 3 나오죠.
네.
맞지? 자, 그렇게 했을 때 구하고자 하는 건 뭐야? 그랬을 때 모든 실수 k의 합을 구하시오 라고 나왔네? 그럼 답은 얼마야? 6. 됐어요?
네.
자, 요렇게 하셔도 되고 한 가지를 조금 더 첨가한다면 요렇게 들어갔을 때 여기다가 한번 해볼게. a-3의 전체 제곱은 36 들어가면 a제곱 6a 플러스 3, 9, 9, 3, 3은 9, 마이너스 36 이렇게 나오지.
네.
요렇게 해서 요렇게 구하셔도 되고 어차피 여기서 원하는 거는 모든 실수 a의 값이라며.
네.
그러면 여기에 값이 한 근, 한 근, 두 근 나온다는 얘기 아니야?
네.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가 마이너스 a분의 b 하니까 6 이렇게도 구할 수 있다는 얘기인 거야. 되겠니요?
네.
어. 자, 199. Y는 <clears throat> 그래프가 자, M 나왔네. 만나도록. 만나도록. 만나래 이제는.
네.
완장하네. 근데 불편해, 불편해, 불편해. 뭐가?
M.
그렇지.
네.
그치? 아, M이 불편해. 그러면 Y는 넘어가면 mx 마이너스 m 플러스 2 이렇게 들어가는 거 아니야?
네.
그러면 m으로 불편해. 얘를 빼준다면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네.
그러면 m에 상관없이 x는 항상
X는 상관없이.
x는 m에 상관없이 항상 뭘 지나야 돼?
아, 저, 만, 1.
A! 그렇지.
아, 네.
X는 2, y는 Good!
2. 네.
그래서 얘는 항상 1,2라는 점을 m에 상관없이 항상 1,2를 지나요. 이 뜻이에요. 됐어요?
네.
반드시 기억하세요. 자, 그러면 얘는 한번 볼게요. X의 점근선 얼마예요?
1.
아유, 그렇지. Y의 점근선?
2.
그렇지. 요거 들어가죠. 얘 플러스네. 요렇게 들어가겠지?
네. 네.
자, 0 집어넣으면 뭐야? 마이너스 1 나오죠.
네.
얘가 0이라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Y가 0이야. 그러면은 얘는 x 마이너스 3에서 마이너스 2 나오고요. 그죠?
네.
그럼 마이너스 2분의 3 x 마이너스 1 들어가니까 x는 마이너스 2분의 1 나오네.
네.
맞지?
네.
그럼 여기서 마이너스 2분의 1 정도 이렇게 들어갈 거라는 거야. 그래프 개형 보이죠?
네.
자, 그렇게 들어가는데 항상 1,2 1, 여기? 여기 지난다고? 응. 맞지? 근데 얘가 뭐라고?
네.
만나야 된대.
네.
만나야 돼.
네.
그럼 요렇게 되면 만나 안 만나? 안 만나.
안 맞, 네.
요렇게 되면 만나 안 만나?
안 맞, 네.
안녕! 그지? 근데 요렇게 되면 만나 안 만나?
맞네.
오케이. 여기 만나기만 하면 된잖아.
네.
그러면 M은 뭐가 되겠어? 양, 그렇지.
양수. 네.
안 보여?
아, 여기 휴대폰으로는 보이는데 제 눈에
아, 네 눈에도 이제 보이지?
네.
<laughs> 이해돼?
네.
네, 좋습니다.